골목형 상점가 육성 지원 사업에 선정이 돼서 상인들 단합되는 분위기도 형성이 됐고요. 그리고 그때 홍보를 워낙 잘 해놔가지고 젊은 층, 이 동네 사람 말고 타 지역에서 오는 젊은 사람 유입이 생겨나고 있는 실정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며칠 되지는 않았는데요. 서울시 공모 사업인 로컬 브랜드 상권 육성 사업에 이번에 처음으로 선정돼가지고요. 이제 그거는 차차 진행할 예정이고요. 5억씩 2년 동안 총 10억인데 우선 상권 홍보가 첫 번째 목표이고요. 두 번째는 노량진 상권 자체가 깨끗하지 못한 상권이다 보니까 가능하면은 좀 깨끗하고 찾아올 수 있는 거리, 그러니까 찾아올 수 있는 상권, 이게 최종적인 목표에 가까워요. 기대감 다 큰 건 맞고요. 저 또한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번에 골목길 상점가 육성 지원 사업은 3,700만 원짜리 사업이었는데 그것만 하더라도 많은 효과를 봤고요. 이번에 로컬 브랜드 상권 육성 지원 사업 같은 경우는 금액 자체가 워낙 크고, 그리고 자치구청인 동작구에서도 많이 협조적으로 그리고 지원도 많이 해주신다 하니까요. 더 큰 기대를 안고 있습니다.